거리를 달리다 보면 쉽게 만날 수 있는 조형물들. 이 조형물들은 고장을 명품화하고 상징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름다운 조형물은 사람들의 정서를 순화시키는 역할도 하는데요.
조형이기 때문에 그걸 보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안정을 줘야 되고 정서를 순화시켜줘야 되고.
이러한 조형물을 도내에 만든 것만 해도 수십 개. 창의적이고 특징적인 조형물로 전국적인 명성을 떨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사업가의 기질과 또 인맥 어떤 관리와 그다음에 그 또 이 안목 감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갖춰졌다고 볼 수 있겠죠.
디자인 분야의 일을 했지만 디자인 업계의 난립으로 사업에 실패해 죽을 만큼 힘겨운 시기를 보내기도 했지만 구십 년대 말 본격적인 지방자치 시대가 열리면서 그녀에게 닥친 위기는 기회로 변했는데요.
어떤 거를 기획해서 창조를 해낸다는 게 너무 해피한 거예요. 전 얼른 아침에 와서 사무실 얼른 출근해서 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늘 지금까지도 일이 있으면, 있을 때는.
항상 최고를 지향하는 그녀의 고집은 신지식인상과 모범여성 경제인상 수상이라는 결실을 맺기도 했는데, 여성의 섬세한 미적 감각으로 조형물 산업의 새 지평을 연 사람, 조형물 업계의 선두주자 신순애 대표를 만나봅니다. 청주시 운천동에 위치한 그녀의 사무실. 전국적인 명성에 비하면 사무실은 소박합니다. 따로 상주하는 직원들을 두지 않아 출퇴근 시간이 따로 없을 법도 한데, 그녀는 항상 아침 일찍 사무실에 출근하는데요. 작은 사무실 안에 가득 메운 조형물들이 그녀가 하는 일을 짐작케 합니다.
저희 회사는요, 조형물 만드는 회사예요. 디자인 제작서부터 디자인을 해서 어, 모든 거를 설치까지 제가 총 감독을 하면서 그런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조형물 만드는 회사고요.
사무실 안에 가득한 감사패와 상들이 그녀가 조형업계에서 최고의 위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때 넓은 사무실과 많은 직원을 두기도 했던 그녀이지만 지금은 직원의 수를 늘리기보다는 아웃소싱을 통해 내실을 다지는 전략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다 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뭐, 뭐 쓰리디도, 뭐 출력은 출력하는데 뭐 공장 공장, 에프알피 공장, 브론즈 공장, 석재 공장 따로 다 있으니까 대신 바쁘죠, 제가.
일이 재미있어 아침이 돼 빨리 출근하고 싶다는 그녀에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고 디자인 사업을 하던 신순애 대표는 디자인 업계의 난립으로 위기를 맞아 사무실을 정리해야만 했는데요. 그녀에게 남겨진 것은 팔억이라는 엄청난 빚.
그때는 진짜 앞이 캄캄하죠. 뭐. 살 수가 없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줬어요. 그러니까 저는 빚만 가지고 시작을 한 거예요, 다시.
그러나 그녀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녀가 빛이 없는 어두운 터널을 달리는 느낌이었다고 말하던 당시 본격적인 지방자치 시대가 되면서 각 시 군에서는 앞을 다투어 그 지역을 대표하는 조형물을 세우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아마 십 년 전이 넘을 것 같은데 그때는 그 농특산물 조형물이라는 게 충북에 없었어요. 근데 그 군수님이 저한테 하루는 음성군을 알릴 수 있는, 홍보할 수 있는 농특산물을 한 군데다 다 넣어가지고 조형물을 해달라고, 기-, 디자인을 해달라고 하세요. 근데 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막 정말 가슴이 뛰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디자인을 해서 군수님 마음에 들까. 그래서
그때까지 조형물 일을 해보지 않은 신순애 대표가 무작정 찾아간 사람. 바로 지역에서 조형물계 대가라 불리는 김지택 교수였습니다.
네, 누구세요?
예, 신사장 계세요?
아, 네, 교수님.
어, 아하, 오랜만이시네.
아이고, 감사. 예, 안녕하셨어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오늘은 오랜만에 김지택 교수가 신순애 대표의 사무실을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냥 저 열심히
찾았습니다.
늘 바쁘시겠지?
일했어요. 네, 네.
지금도 큰 일을 할 때는 교수님의 조언을 얻기도 하는데요.
훌륭하시니까 이렇게.
하지만 이 발전하는 거 보면 내가 봐도 굉장히 그 대견하고, 아, 역시 한 대로 가는구나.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한 만큼 그, 그 뭐야, 받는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제는 어느, 어느 정도 이제 그, 그 기반도 됐고, 또, 또 위치라고 할까 어떤 그런, 그런 그 기반도 다 돼서 이제 그 번듯한 내놓을 만한 사업가.
음, 음, 음. 아, <laughs> 아직 부족하죠, 뭐.
예.
음.
김지택 교수는 신순애 대표의 힘든 시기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무일푼. 그리고 정말 가진 게 없었어요. 가진 게 없었고, 그, 참 정말 어려웠어요. 본의 아니게 그 사업하다가 이렇게 해서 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지고 빚이 많았는데, 어쩌다가 오십만 원, 백만 원이 수입이 들어오면 통장에 넣는 게 아니고 꼭 우선순위를 해가지고 그 채권자들한테 가서 그걸 갚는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갚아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신 사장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밤을 새워가며 만들어낸 신순애 대표의 첫 작품인 음성 농특산물 조형물.
이게 음성군 농특산물 조형물인데요. 음성군에서 나는 특산물을 다 올려놓는 거예요, 한 곳에. 고추, 인삼, 수박, 사과, 배, 복숭아. 이곳에 한 곳에 모아서 작품을 해놓은 건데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옛날에 처음에 이거 할 때 뛰어다녔던 거 생각나고요.
음성군에 그녀의 손을 거친 조형물만 십여 개가 있지만 이 작품이 유독 그녀에게 의미가 있는 이유는 신순애 대표를 이 자리에 있게 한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모눈종이 다 그려가지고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요즘 말로 말하자면 대박이 났어요. 그 인삼, 인삼이 이렇게, 이렇게 여자처럼 자태를 뽐내면서 앉아있는 모습, 고추, 음성하면 고추잖아요. 고추, 수박, 복숭아, 참외, 사과, 배 모든 거를 한 군데다가 놓는 작업을 했는데 그것이 정말 히트를 쳐서 충청북도에서 벤치마킹 오는 거예요. 시군에서 다른 데도. 우리는 여기보다 더, 더 멋있게 예산 더 세워줄 테니 디자인 해다오. 이런 주문이 쇄도했고요.
이제는 오래된 알 같지만 이 조형물은 신 대표의 삶을 바꿔준 터닝포인트가 되었고 이후 전국 각지에서 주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음성 농특산물 상징탑을 시작으로 충청북도의 상징인 고드미 바르미 조형물, 제천 사과 조형물, 괴산 임꺽정 조형물 등 셀 수 없이 많은 조형물은 각 지자체를 전국에 알린 일 등 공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증평군 연탄리. 증평군을 찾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보았을 인삼 조형물은 그녀를 전국적으로 알려준 작품이기도 한데요. 인삼을 의인화해 만든 인삼 조형물은 최우수 작품으로 선정되면서 증평을 인삼의 고장이라는 인식을 뚜렷이 심어주게 되었습니다.
증평의 인삼 조형물은요, 전국 공모였어요. 그 음, 증평군이 처음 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거 시점에 맞춰서 조형물을 공모를 해서 전국 공모를 해서 그게 당선이 된 건데요. 저는 그런 광고 같은 거 안 하거든요. 그게 내 홍보고 내 작품이니까 내 얼굴이고 하니까 그냥 그 증평군의 그, 어, 인삼 홍보가 정말 전국적으로 된 거죠.
이후 인삼 조형물은 함양군과 부산 등 전국 각지에서 주문이 들어왔고 신순애 대표는 하나하나의 작품이 내 얼굴이라는 생각을 늘 잊지 않았습니다. 신순애 대표는 제작 후의 작품 관리에도 상당한 신경을 쓰는데요. 증평군 인삼조형물이 군에서 까맣게 덧칠되어 있는 걸 본 후 적극적으로 다시 칠하는 등 완벽 시공, 완벽 관리 시스템으로 별도의 수주 활동을 하지 않아도 오직 입소문만으로 주문이 들어올 정도의 명성을 쌓아나갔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애틋, 애틋한 곳이 있잖아요. 이렇게 친척집을 간다든가 친구를 만난다든가. 저는 여기 금산에 오면 제 작품이 정말 큰 작품이 두 개가 있어요. 전국 공모해서 당선 처음 된 거라서 얼마나 소중한지, 다 하나하나 다 소중하지만 나를 인정받은 작품이라서 그런지 꼭 금산에 오면 이 인삼 조형물 잘 있나 보고 가지요.
오랜만에 찾은 금산. 이곳에는 금산 인삼엑스포 조형물과 약령시장 상징물이 있는 곳인데요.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진입부에 있는 신 대표의 조형물. 다시 봐도 그때의 벅찬 감동이 느껴집니다.
아, 인삼딸 그대로 있네. 지금 봐도 멋있어요. 아, 진짜 지금 봐도 너무 멋있어요. 오래됐는데. 참 여기는 관리를 잘 하시네요. 조명도 딱 만들어서 잘 관리하시고.
신 대표가 이 작품에 애착이 큰 이유는 다른 시도에서 진행한 전국 공모에서 당당히 첫 당선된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금산은 천오백 년 인삼재배의 역사를 가진 곳으로 이천육 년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 개막을 앞두고 제작된 작품인데요.
이게 세계를 인삼이, 금산 인삼이 쭉 뻗어 올라가려는 그런 취지로도 기획을 했죠. 네. 이 인삼이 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런 걸 표현했어요.
기존의 인삼 상징물 형태를 벗어나 인삼의 특징을 단순화시키고 조형적인 구조물을 조화롭게 구성해 금산 지역의 이미지를 함축적으로 표현했다는 평을 받는 조형물입니다. 남성들이 주를 이루는 동종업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녀는 그녀의 완벽주의 덕분에 버틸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데요. 신 대표는 외주를 주더라도 항상 직접 가서 확인합니다. 금산 엑스포 조형물을 설치할 때에도 공사 현장에서 항상 작업자들과 함께였는데요. 유난히 자기 고집이 센 편인 이 분야 종사자들과도 인간적으로 가까워지려는 노력으로 국내 최고를 자랑하는 작업팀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식사 사드리고. 그래서 만약에 내일 점심때까지 일을 마쳐야 되는 상황이 와요. 그러면 그 공장장님, 뭐 유대관계가 이제 오래 가니까 서로 서치, 그 자동차의 서치를 몇 사람 거를 해서 밤에 끝내줘요. 그렇게 고마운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여성으로서는 결코 쉽지 않은 일이겠죠.
이거 할 때 처음으로 이 조형물 만들면서 크레인을 타봤어요, 제가. 이 크레인을 저 앞에서 타서 이거를 안 치는데 이 여기 정면을 보게 할 수 있게 중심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크레인을 타고 하는데 가, 시작할 때는 잘 몰랐어요. 내려올 때는 정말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더라고요. 처음 경험했어요, 그런 거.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 이곳에 신순애 대표의 또 다른 작품이 있습니다. 인삼 약초시장 진입부로서 게이트 역할을 하는 상징물로 전통적인 형태의 투조라는 새로운 기법을 사용한 작품인데요. 제작이 난해한 스테인리스 스틸 제작 기법으로 입체감 있는 표현과 한국의 전통적 건축 양식을 살린 구조 등으로 기존과 차별화된 제작 기법을 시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 <laughs> 더, 더 좋은 곳으로 옮겼어요. 저기랑. 잘했네. <laughs> 아이고, 이거 이렇게 이런 거를 올려놨네.
이 조형물은 금산에 있는 금천대교 입구에 세워졌지만 자리를 옮겨 인삼약초시장 진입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 이거는 좀 출입 게이트 그런 개념이었어요. 이 자리가 아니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지칭해 주시기를 다리 교량 앞에, 그러니까 약령시장 게이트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밤에 빛을 발해요. 밤에. 지금 낮에도 멋있지만 밤에 여기서 빛을 쏴주면 빛이 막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뭐 야경 뭐 시장 열리고 그럴 때 굉장히 주민들한테 호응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여기 많은 사람들이 더 모여, 모여서 볼 수 있는 공간이 많잖아요. 뭐 여기 연구실도 있고 뭐 발, 마, 박물관도 있고 막 있잖아요. 일로 이사했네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돼서 뿌듯하지만 이전하는 과정을 지켜보지 못한 게 내심 미안합니다. 전국 공모에서 당당히 당선돼 큰 작품을 제작한 신순애 대표. 그녀는 열정을 갖고 매 작품마다 혼신의 의지를 갖고 임했는데요. 그녀의 작품 세계는 그 규모가 더 커지고 화려해졌습니다. 단양군 남한강. 이곳에서는 그녀가 자신의 대작이라고 표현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단양군민의 애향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단양 희망의 탑. 이 상징물에는 단양 팔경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조화롭게 배치하고 사만 군민의 이름을 하나하나 새겨놓은 것이 특징인데요. 댐 주변 공원에 설치되어 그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은 군민들뿐만 아니라 경치를 구경하러 온 관광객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는 그녀의 작품들. 그녀는 자신만의 세계를 고집하지 않고 항상 사람들의 마음을 읽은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시민들이 뭐 평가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마음에 들면 그들도 마음에 든다는 거지, 난. 항상 디자인할 때 내 마음에 안 들면 오너 마음에도 안 들고, 항상 내 마음에 드는 것이 다른 사람, 전문 비전문가 분들도 내 생각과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걸 염두에 두고 어, 디자인을 하죠.
사람들의 만족을 넘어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조형물 제작에 힘을 쏟는 신순애 대표. 그녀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확실하게 문제없게 흉물로 남으면 안 되잖아요. 요즘 그런 게 많아서 고심 많이 해야 되고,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작품에 대한 음, 애정, 사랑을 가지고 만들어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치의 뭐 이 뭐 오차도 없어야 되고, 색칠을 한다든가 뭐 이 마무리 작업도 잘 해놔야지, 문제가 있으면 음, 문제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다 보면. 그래서 음, 최선을 다해서 남이 십 년 후에 그 작품을 보더라도 이건 누가 한 거야, 이런 소리만 들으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생각으로 일을 했어요. 조형물을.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은 늘 흥분되는 일이었고 늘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 꿈이 현실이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녀입니다.
앞으로 제가 꿈은 교량의 조형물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매력 있더라고요. 저 세종시 같은 데 가면 뭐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게 그렇게 필이 꽂혀가지고 그게 그렇게 하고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냥 언젠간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네. 어떤 신문사에서 인터뷰가 왔는데 내가 회사가 서울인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로 옮길 생각은 없냐 인터뷰에. 어, 없다고, 나는 이 충북을 사랑하고 음, 충북에서 일할 거라고. 아, 저 직지를 좀 자랑스러워해요. 아, 직지는 우리 청주시를 홍보할 수 있는 작품이잖아요. 터미널 입구에 만들어져 있어요. 그 입구에 그거를 세워서 기부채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작품이 되는 거죠. 청주시를 대표하는 것보다도, 물론이지만 청주시를 대표하는 작품이지만 우리나라의 이런 현존의 이 직지가 굉장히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열심히 했어요.